인버터 모터가 전혀 기동하지 않습니다. 이때 HMI에는 입력 전원 공급 대기 알람이 발생합니다. 기동 지령을 내린 상태에서 인버터 지시 램프를 확인했지만 점등되지 않습니다. fieldbus 에러가 없는 것으로 보아 I/O 보드는 정상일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됩니다. 따라서 인버터의 전원 계통의 이상 여부를 먼저 확인하기로 합니다. 전기도면에서 회로 차단기와 전자접촉기의 식별자를 파악한 뒤 작동 상태를 점검합니다. 기동 지령 시 전자접촉기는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인버터로 3상 440V가 정상적으로 공급되는 것이 확인됩니다. 이어서 전장 판넬에서 인버터까지 UVW 전선을 도통 절연 테스트한 결과 단선이나 지락 문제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점검 결과 인버터 교체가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교체 후 펌웨어와 파라미터를 업로드한 후 브레이크 개폐 소음과 함께 모터가 정상 작동하기 시작합니다.